오늘은 차 수리를 위해서 카센터에 들렸습니다. 예, 차는 무쏘인데 오래돼 가지고, 예, 오래된 차가 돼 가지고 여기저기 사람처럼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네요. 예, 얼마 전에 종합점검 건강검진을 하고 나오긴 했는데, 음, 그때 뭐 다행히 암은 없다고 해가지고, 예, 나오긴 했는데, 예, 조금
참고로 저희 아버지가 운행하는 차량입니다.
브레이크, 예, 네, 주경호 대장장님 아버님이 운행을 하시던, 예, 운행을 하고 계시고, 계시고 있는 차인데 조금 터프하게 운, 운행을 하셔가지고, 예, 군데군데, 예, 기스도 많고 찌그러진 것도 많고, 예, 그렇네요.
찌글찌글 안 하더라.
예?
아,
찌글찌글. 어도 어따 요 많이 끌고 묻네. 많이 끌고 묻어. 어, 초점이 안 맞노. 많이 끌고 묻네. 요 차가 찌글찌글 안 하더라.
응?
차가 찌글찌글 안 해?
뭐야?
어?
아니야.
아이, 대, 대공사가 되겠는데? 바퀴도 빼고.
형님, 이 영상을 힘들다 유튜브
자,
엔진을 보시죠. 차가 근데 개수한 백 같은 경우는 차가 좀 해볼게요. 어, 아버지가 오일을 좀 붓고 따까리를 안 닫았기 때문에 그래갖고 운행을 했겠어요. 이제 다 흘리면 그것 때문에 그랬지.
그래갖고 그 전까지 다 빼라서.
응?
<laughs>
아니, 다 되긴 다 대피까.
그 이후로 그래 차가 완전히 갔어.
응? 라이닝이 다 됐어요.
차가 완전히 갔어.
예.
라인도 다 됐고, 거의,
라인도 다 됐고.
다 됐고, 뭐, 응.
조금 머리가 오래된 온다면, 조금 것도 다
퇴행성 관절염이 왔네, 본게. 응?
그죠?
많이 쓰면은 관절염이 와.
그런 데는 뭐, 배차를, 배차를 시켜서 있어요.
저것도 보면,
응.
그럴 때가 좀 그대로 해야 돼. 아, 푹푹 하는 게 그것 때문에 그런가?
응? 어? 차도 그, 차도 발동 차 쪽에 이, 저,
그럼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일, 오일 그럼 이거 똥을 이거는 빨리 팔아야 되는 거 아이가?
봐봐.
체중이 많이 걸리니까 사람 무릎 퇴행성 관절염처럼 고장이 많이 나네.
어? 어, 꼭대기 바꿔야 되는데,
그렇죠.
가오만 사람 한 개.
아, 진짜? 그때보다 더 비싼 거네.
해도 좀 크지.
응?
음, 이 공개가 이
오.
아, 한두 개 같은
통, 통계별이 있는 것도 통계별이 이 따로 이 다 그래서.
이거 아직까지 아직까지 좀, 그래도 좀 조금 되네.
이거는, 도와준 거 보면 좀 안 돼.
안 되네.
배를 한 개만 더 이게
아, 뚝뚝 하는 이거.
이 다음에 이 라인만 뭐, 일단 바꿔.
안 되네. 아니, 여기까지 파탕, 파탕만 타도 되겠지.
응? 뭐,
일단 매연에서, 매연에서는 일단 내년부터는 합해가지고 그래.
라이닝만 바꾸기라. 응?
매연에서. 매연 조절은 할 수 있지.
라이닝만 바꿔.
매연이.
응?
매연
인공관절 수술 안 하고.
도저히 대기인데 기고만 저기서 불안자 보는 데 가면, 어,
그런 데 가야 된다. 매연이 지금 풀이. 여기가 없다.
음. 응? 연골판 떼내고,
이거, 이거,
응? 연골판 떼내고 지금 바늘상 연골판,
여기 패, 형님, 거기 패드 맞지? 패드, 패드.
어, 이
바늘상 연골.
이거 들어 보이죠 있어, 이거. 패드.
어?
패드,
에?
음, 패드, 패드. 이 패드.
이게 뭔데? 뭔 패드?
이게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패드,
패드.
브레이크 패드. 아, 브레이크 패드 작네.
어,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거. 두 개가 이렇게 잡아.
나는 저, 나 저 동그란 거 저거 다 브레이크 패드인 줄 아는 거야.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 이건 라이닝. 맞지?
어,
동그란 거 라이닝.
어, 이.
이, 이, 이는 그 드럼,
아, 드럼, 드럼.
드럼, 아, 드럼.
디스크. 디스크는 알겠네.
아, 디스크.
디스크.
아, 뒤에가 드럼.
동그라미 디스크.
어, 디스크.
그 사람도 디스크가 나가면 안 되잖아.
응? 예, 예.
사람 디스크는 척추가 반듯하이.
그거는 좀, 그 디스, 그 디스크는 좀,
디스크. 아, 사람 디스크도 그게 동그란 거, 뼈 사이에 동그란 거 그걸 디스크라고 한다.
아, 그, 그지, 이제 그 디스크는, 그는 완충작용을 하는 거고, 요거는, 이게 이제 패드가 이렇게 꽉 잡아주면, 이게 패, 내 손이 패드, 패드야, 패드.
어. 그 브레이크. 아,
양쪽 두 개 있거든, 양쪽 두 개 있거든.
아, 깍 잡아주는 게 패드네.
두 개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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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끼고, 뒤에도 하나 끼고, 꽉 잡아주는 거예요, 이게.
아, 아, 패드가 막 라이닝을 잡아주네. 디스크를 잡아주고.
디스크를 패드가 잡아주는 거지.
그럼 라이닝 어디 갔네?
그, 그, 이걸, 뭐, 라이닝 패드라 하는가? 이름 자체가 원, 의미, 그건 확실히, 하여튼 신용도는 오 퍼센트 이하.
아, 요 두 개네 패드가 고무가 쇠네, 쇠가 쇠는 아니고.
아니지, 아니지. 야무다, 그. 쇠는 아니고. 쇠는 아니고, 이게 이제 뭐, 쇠보다는 좀 약한 거지.
응.
쇠보다 세면 안, 되, 안 되잖아.
어, 이거 좀
뒤에 쇠, 쇠에다가 앞에 딱딱한, 이, 이제, 여기, 여기.
여기 부, 부딪히는 기가.
이는 쇠고, 뒷면은 쇠고, 뒷면은 쇠고, 원래 두께가 한 이 정도 돼.
아, 요거는 이제 바꿔치고. 음, 음.
이 배나 더 두꺼워. 나 이거 새 거 가고 음, 비교, 비교.
아, 그 다라비네 그게. 어, 비교, 비교.
비교, 비교하면 되잖아.
어, 어?
아, 이만큼 두껍다, 이거. 이리 차이가 나.
저 같이 올리나봐.
아니, 이렇게.
요리 올리나봐, 올리.
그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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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자.
응?
이렇게 새 거,
어, 새거, 헌거, 헌거.
헌 거. 오케이.
그 이제 관절도, 저, 관절도 많이 쓰면은 연골이 닳아갖고, 연골이 닳아갖고, 디스크에 딱 갖다 붙으면은 안 되거든.
간절. 에이. <laughs> 연골이 다르다. 여기 있어요. 막 차이 많이 나잖아. 저리 또, 저기 다, 니 차도 나중에 갈아야 돼.
음, 음. 이, 이건 뭐고?
그거는 금댕, 금댕.
어? 금댕이라, 이거는.
어,
어,
그 패드에서 나온 금댕. 휴지로 닦아야 되죠.
음, 딱이나?
어.
음. 오늘은 오십 년 자동차 수리의 달인, 예, 예, 명장, 준명장 아니고 명장, 대명장, 대명장, 예, 분의 직접적인 디스크, 그리고 패드,
준명장이죠, 명장. 패드 교환. 디스크는 교환하는 게 아닌데.
디스크를 잡아주는 패드 교환 장면을 손수 시연하고 계십니다.
요 한달 후에는 또 요, 요 차가 줄을 서는 거 아니야?
예.
<laughs>
예.
패드 부착 완료.
이 브레이크가 앞뒤가 잡는 원리가 틀려.
응?
앞에는 디스크, 뒤에는 통으로 된 드럼, 드럼이라 드럼. 이 모양이 틀려.
그, <clears throat>
얘는 옆으로 이렇게 잡아주잖아요. 드럼은 안에서 이렇게 벌어지면서 잡아줘.
응? 드럼.
틀려.
아, 근데 브레이크가 앞에만 잡아주는 거 아닌가?
네 개 다.
아, 요거는 저 사륜구동인가? 아니라.
음, 네 개 다 잡아준다니까. 근데 비율이 그렇게 이제 앞에 뭐 육십, 뒤에 사십, 이렇게 이제 그게.
음. 음. 아, 제동력이.
어.
아, 앞에, 앞에 육십, 뒤에 사십 제동력이 그렇네.
정확한 정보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식으로 배분한다고 소리를 들어.
예. 아.
이게 똑같이 잡는 건 아니고.
브레이크가, 앞 브레이크만 잡는 게 아니네.
앞브레이크, 이제 앞브레이크에 힘을 조금 더 주고, 얘는 약하게 준다.
아, 아, 그렇구나.
그런 배분할 때.
그러면은, 구동은,
구동은 이, 이 차는 후륜.
아, 요, 무쏘, 요거는 후륜구동.
후륜. 이게 S, S, 에스유브이는 구십 퍼센트가 후륜.
음, 구십 퍼센트 후륜.
구십구 퍼센트 정도. 확실히 모르는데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되네.
후륜구동. 어, 일반 우리나라 승용차는 전륜구동.
승용차는 전륜구동, 이제 한 이천 씨씨, 이천 씨씨까지는 거의 다 전륜이지.
어, 어, 그럼 본네트가 저 앞에 이래가지고 엔진이 앞에 있는 거는 다 전륜구동.
응?
아, 그거 상관없는 것 같네.
그건 상관없어. 후륜구동은 후륜구동대의 맛이 있고, 전륜구동은 전륜구동.
어, 어. 아, 요것도 그러면 엔진은 앞에 있네.
모든 차는 엔진이 다 앞에.
어, 앞에 있어. 아, 어.
전기차 빼고. 전기차는 엔진이 없거든. 옛날에 폭스바겐에, 폭스바겐은 빵개차.
전기차는 이 차 전지가 이제, 어, 음,
빵개차 그거는 엔진이 뒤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생산 안 되죠.
음,
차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데.
어?
차에 대해서 너무 몰라.
아, 지금 설명한다고 지금 내가 모른 척 한다, 이가.
아, 그럼, 아, 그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어, 그렇지.
그럼 그, 판피를 좀 짜자.
그리 이해, 이해를, 그리 이해를 하면 돼.
<laughs>
그, 모르시는 분이 많단 말이야. 내가 그래서 대표로 요렇게, 어, 어, 어.
아, 그래, 나는 누가 설명을 하기에. <laughs>
뭐 좀 들여다보면 좀 많아.
어? 이 물이 새는데? 어?
어?
잠깐만.
피가 흐르네.
형님, 형님, 어? 이거 오일이 샌다.
피가 흐른다.
어디야?
아, 오일이네.
여기.
아, 그 색이 돼 있고, 여기, 여기, 오일이, 이거 실리콘을 이렇게 흘러 넘치는 것 같아.
아, 아, 아.
어?
패드 두께가 두꺼워지니까. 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일이 사람 라인이 따로 내려가고
그게.
응?
그 위에가 보충을 해줘 놓은 게 이거
어,
아, 보충을 해갖고.
똥밀이 똥밀이 요즘 올라 올라가 버리잖아.
그게, 그게, 오케이. 아, 이 넘치게 그것도 장치가 돼 있구나. 아, 이만큼 두꺼워진 만큼의, 아, 패드가 이렇게 기름이 많이 내려와 있다가 그걸 이제 모르고 보충을 한 거야.
음. 아, 라이딩 패드 색으로 하니까, 아,
보충.
이게 소리 나는 거, 철판 이게 돼 있어 소리 나는 게 이 사람은 딱 소리 내고로 만들어 놓은 게
응. 아, 요 철판은. 아, 여기 저 반짝반짝 보이죠, 이게. 이게, 여기 대면서, 쎄, 쎄 소리가 나는 거야, 쎄.
응. 쎄, 요게,
예, 예, 쎄 소리가 나면은 무조건 갈아야 돼. 예, 예.
아, 아, 이게 딱 그 있네. 그, 오백 원짜리 동전 넣듯이, 요, 요게, 요게 딱, 음, 갈리게 돼, 갈리면 이제 쎄, 쎄 쿠면은 쇠를 내놔야 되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어, 이게 이제 그 일부러 그래 놓은 거야, 일부러. 어.
돈을 좀 내놔야 되네.
그렇지, 그렇지.
쇠.
돈을 쎄가 빨리 내놔야 되는 거야.
음, 아,
<laughs> 아, 이게, 그, 이쪽은 한 바꿨다, 이거.
음, 응? 그 한번 교체를 했는 것 같네.
이쪽은 교체하고 저쪽은 안, 교체를
음,
아, 그래.
안 하는데.
음, 음, 아버지가 교체를 한번 했다.
아, 나는 몰라. 아버지가 해놓은 때는. 아, 한번 했네.
응, 음,
아, 이건 교체했구나. 저, 교체한 거 보니까 저, 고무가 생생하잖아.
음, 응, 응,
저쪽에 가봐. 저쪽에 가보면, 고무가 좌우로 없어.
음, 응?
안전을 위해서 교체하는 게 좋긴 좋죠. 근데 돈이 많아지고.
뭔 고무가 없어.
그, 여기, 요 사이에 고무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좌우에 저쪽에도 그렇고, 고무가 옆에 없어.
응, 응.
여기에 고무가 확실히 보여야 되거든. 확실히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
원래 고무 큰 게 있어야 돼. 어,
그게 이제 완충을 해주는 거야.
응, 응,
보통, 후륜, 후륜인가 전륜인가 알고 아가 보면 이제 후륜은
응,
이게 보시다시피 뒤에 이렇게 저런 식으로 대우가 있으면은 거의 후륜.
응, 응?
이렇게 이, 이 부분 대우, 대우, 대우.
작대기가 한 개, 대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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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부분.
쌍용인데, 이거. 대우 아닌데.
아니, 대우라고. 저, 저 부분을 대우라고 하거든.
어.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습니다.
저 부분이 어디고?
하여튼 이제 이 부분을 대우라고 하거든. 대우.
동그란 거, 그 뭐, 엑스자하고,
예, 동그란 부분. 그 여기 이렇게 뒤, 뒤쪽에 동그랗게 있으면 후륜구동이에요.
구륜구동.
아니면 사륜구동이겠지.
그러면 저, 전면에도 저런 게 있나? 전륜구동은?
전륜구동도 있긴 있는데, 아, 좀 보기가 어렵지.
어, 안으로 숨었나?
그거는 진짜 보기가 어렵지. 후륜구동은 이렇게 보면 거의 대부분 보이는데 전륜은 앞이 낮으니까 안 보이지.
어, 어. 요, 저, 무쏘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어, 이천, 이천구백 씨씨.
요, 진입 금지.
그럴 확률이 높지.
어,
몰라, 승용차는 뭐 해주는가 모르겠다.
음.
저 이백구십 에스는 뭔가요? 이백구십 에스.
이천구백 씨씨. 보통 이제 숫자는 씨씨를 많이 나타내죠.
이천구백 씨씨.
응.
와.
원래 그, 그 에스유브이는 보통 다 그렇습니다.
와.
덩치가 있는 차들은.
아, 요것도 에스유브이로 들어가나요?
근데 이제 에스유브이랑 하고 스포, 이제 짐, 짐칸이 있으니까 에스유, 뭐라더라?
네. 네. 스포츠.
에스유 뭐시라 하는데,
무쏘 스포츠.
개념은 뭐 에스유브이하고 비슷하죠.
어.
그보다 이제 차량 가격 면에서 싸죠.
아, 뒤에 좀 따까리가 없은 게 좀 싼갑네.
예, 그게 이제 뒤에 실내가 좀 불편하고, 이제 그 뭐 이것저것 이제 비용도, 어, 뚜껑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 나겠죠, 아무래도.
어. 승차감이 좀 안 좋고. 어.
승차감도 조금 떨어지고.
어. 그 짐 싣기 좋잖아요. 짐 싣기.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좀 농촌에서 사용이 좀 하기 편합니다.
음. 음. 농촌에서. 농촌에서 각종 농산물, 농기계.
근데 적재량이 적어서 뭐 크게 농장에 큰 것은 안 되고, 뭐, 예, 자주로 그렇죠.
아, 그래도 이제 자질구레한 거 싣고 다니기 좋으니까. 어, 어. 의자도 싣고, 색상도 조그만한 거 싣고, 뭐 이래.
농기계 조그만은 싣고 이렇게 좀 편리하죠.
어, 어, 음,
일반 승용차 같은 경우는 못 실을 거 이건 싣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어, 음. 어, 산발이 있고, 사발인가?
산발이 저걸 흔히 우리가 말하는 차량 들어올리는 걸 자키라고 하죠. 자키, 자키.
자키, 음, 비디오 자키.
음. 요거, 요거는 자키가 아니고 이는 뭐라 하노?
어? 요, 전체적으로, 요거는
요거, 이거는 뭐라 하지? 형님 이걸 뭐라 합니까, 이거?
호이, 호이스트. 이거는 크레인, 호이스트,
이름 생각이 안 나. 용어가. 어, 리프트, 리프트.
리프트.
어, 리프트. 소형 리프트.
이번에 탈출도 좀 되죠.
응?
아니요.
그것도 갈아 열어. 자, 패드.
빼다 나오고 이게
저쪽에 그 자키.
밑에 공간 하나 지우개 올라오고 공간 하나.
리프트 하강.
일단은 갈아야 될 건 그 심각한 게 그기네, 그지?
어.
아버지가 그런 거고.
어머니 따라서 뭐, 그거는 그리 많이 안 다니고.
응?
음.
뭐 많이 한다라?
이제 그 잡아주는,
밑에
응, 고무가 볼 조인트.
음, 볼, 어, 어, 왜 그, 그, 볼 조인트에 동그란 고무가 있거든. 그게 완충작용을 해주는 거지.
음, 음,
보기보다 차, 자동차에 완충작용하는 고무 같은 게 많이 들어있거든.
음,
그게 그나마 아직까지는 며칠은 뭐 견딜 수 있다 하니까.
음. 시동 걸리네.
<laughs> 그래, 그게 다행이지. 시동 안 걸리면 버려야 되는데.
그래, 음. 주, 주행, 주행 중에 꺼지는 거 아이가?
시동이 걸린 게는, 아, 그러지 뭐. 아니, 보기보다 이게 쌍용 무소가 엔진은 잘 나왔어.
응. 어.
예, 어, 엔진은 양호하게 잘 나온 건데,
엔진은, 아, 엔진은 어디 낀고?
어, 쌍용끼인데, <laughs> 그래도 쌍용, 자체에서,
쌍용 낀가?
독일가 독일.
에?
자체에서 만, 어, 그렇지.
독일, 아, 엔진이 그 독일 거네.
아, 독일 벤츠 모델 이게 벤츠 엔진이지.
어, 벤츠네, 벤츠.
어, 어. 껍질가 구석이라서,
어, 마크만 바,
엔진이 벤츠 엔진이야.
어, 그렇지, 맞아.
바꿔.
차, 어, 벤츠 엔진이라.
벤츠 엔진하고 똑같네. 어, 그 마크를 바꿔, 벤츠 마크 한 게 구해가 달아.
그게, 아, <laughs>
어. 엔진이 벤츠 뭐, 벤츠지 뭐.
그렇지, 그렇지. 엔진이 벤츠면 벤츠지.
그래.
그게 그만큼 차가 잘 나온 기라.
그러니까.
어, 어, 잘 나온 차인데,
아, 잘 나온 기네. 그거 왜 안 사노?
이제 돈이 안 된 게는 보니까 이제 모델을 바꾸는 거지 뭐.
우리나라 그러면 저, 어, 돈이 안 돼.
벤츠는 비싸잖아.
그 마크를, 벤츠를 달아야 되는데 잘못 달아 그런 거 아이가.
자, 이제 수리는 다 된 것 같습니다.
디젤은, 디젤 적어 놓는 모양이네요.
원래 였나 보다. 자, 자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오늘 뭐 했나요?
어, 그 브레이크 앞, 앞바퀴, 앞바퀴 소리가 쌕쌕 계속 나서, 예, 쌕 내는 소리하고 똑같죠.
음. 앞바퀴. 아, 쎄 내놔라고 쎄, 쎄 해가지고. 예.
예, 그것 때문에 아는 지인분 카센타 와가지고, 예, 대장인이죠, 대장인.
예. 예. 장인인가요? 대장이, 아, 예.
예, 한, 한 오십 년 됐습니다. 예, 예. 브레이크 라이닝 패드, 패드를
브레이크 라이닝 패드.
깔끔하게 교체했습니다.
네. 앞쪽 두, 두 개 다 했나요?
예, 이는 세트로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 이게 밸런스가 맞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세트로 한쪽만 많이 다루고 이런 게 아니고.
세트로. 아, 그렇네. 한쪽이 많이 닳고 한쪽은 덜 닳고 이러면은 한 고속주행 시 좀 고속주행 시 조금 그래도 그래도 이제 안전하고 직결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제동장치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예, 항상 쇠 소리가 나는지, 예, 지 소리 나면 아직은 괜찮은 거고 쇠 소리 나면은 바로 그냥 달려가 가지고, 예, 예, 내리막길에서 또, 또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 가지고, 예, 그렇게 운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그거 차이가 거의 미미합니다. 예. 그렇죠. 제동장치는, 예, 맞습니다. 예. 예, 오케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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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